청남 권영한의 이야기. 이 시간에는 사시나무에 관한 전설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. 사시나무는 일명 백양나무라고도 합니다. 산지에서 자라며 높이는 약 10m, 지름은 약 30cm까지 자라는 큰 나무도 있습니다. 나무 껍질은 검은 빛을 띤 갈색이며 오랫동안 갈라지지 않고 작은 가지와 곁눈에 털이 없습니다. 잎은 어긋나고 둥글거나 달걀 모양이며 길이는 2 내지 5cm 정도 됩니다. 여기 보는 것처럼 가장자리에 얕은 톱니가 있고 잎자루는 납작하며 덧잎은 일찍이 떨어지고 맙니다. 그리고 이 나무 이파리는 바람이 없는데도 항상 흔들리고 떱니다. 그래서 옛날부터 사람이 뭔가 좀 추워서 떨기나 겁이 나서 떨만, 특히 겁이 나서 떨 때는 사시나무 떨듯 떤다, 그런 말이 늘 하고 있던 그 나무가 바로 이 나무입니다. 이 사시나무에는 어떤 전설이 있는가 한번 생각해 봅니다. 전설에 의하면 예수께서 십자가에 매달릴 때 그 억울한 죽음을 슬퍼하면서 모든 동물과 식물들이 다 원통해 하면서 고개를 숙이고 침을 하고 침묵했습니다. 로마 병정들의 창칼 앞에 이 처참한 형벌에 대해서 아무도 항변은 할 수 없었지만은 마음속으로는 분노가 들끓었습니다. 그래서 모든 나무들이 슬픔 속에 절을 하였으나 오직 사시나무만이 그의 자만심 때문에 예수의 죽음을 경배하지 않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사시나무는 하나님이 그 오만함에 벌을 내려 그 잎을 끊임없이 떨어야 되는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사시나무는 잠시도 쉬지 않고 영원히 영원히 살아있는 한 잎을 떨어야 하는 형벌을 받게 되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사시나무는 지금 이 순간에도 떨고 있습니다. 또 다른 전설에 의하면 어떤 나무로 예수를 처형하는 십자가를 만들까 하고 의논한 끝에 사시나무가 십자가를 만드는 나무로 선정이 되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사시나무가 생각하니 그 끔찍한 처형의 공포 때문에 겁을 먹고 사시나무는 잠시도 그치지 못하고 안절부절 잎을 떨게 되어 잠시도 멈출 수 없게 되었다고 합니다. 실제로 십자가를 무슨 나무로 만들었는지 나는 성경학자가 아니라서 잘 모르겠으나 이런 전설이 오늘까지 전하는 것을 보면 사시나무가 무슨 근거가 있을지도 모릅니다. 인터넷에 찾아보니 딸기나무로 십자가를 만들었다고 하는 말이 있지만 산딸기나무는 그 장미처럼 이렇게 덩굴식물이기 때문에 사람을 매달 만큼 큰 나무가 아니니까 가능성이 좀 의심이 됩니다. 아무튼 사시나무는 예수님과 관계가 깊은 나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. 이 시간에는 사시나무에 관한 이야기를 하였습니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